네, 어서오세요, 박성훈님. 목소리 들리시나요? 네, 고청일님 어서오세요. 아, 라이딩하고 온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당이 막 떨어지네요. <laughs> 네, 고청일님, 박성훈님 감사합니다. 아, 잠시만요. 당이 갑자기 떨어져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네, 인초님 어서오세요. 자, 약속드린 대로 월수금으로 빠르게 그리고 중간점검도 하면서 찾아뵐 거라고 약속을 드렸는데 잊지 않으시고 방송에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월요일날 말씀드렸던 부분 그대로 과연 흘러가고 있는지, 그리고 질문 주신 알트들 그것도 잘 올라가는지 또 궁금하시다면은 질문을 받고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월요일에 말씀드렸던 부분은 비트코인 이제 돌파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1128만원, 그러니까 정확히는 1130만원인데 아마 시간이 흐를수록 목표치는 떨어지겠지만 이 라인에 닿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71KP님 어서오세요. 여기를 다 줘야 된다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여기 이 저항대가 이제 네 번째이기 때문에 돌파를 할 것이다 라고까지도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 돌파하는 순간에 아마 메이저 alt들이 올라갈 것이다. 그래서 질문 주셨던 뭐 리플이라든지 이오스라든지 그런 종목들이 충분히 돌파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고 에너지도 밑에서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메이저 하신 분들 그리고 비트코인 하신 분들 6월달 고생하셨으니까 7월달에는 여기까지 이렇게까지 얘기 안 했군요. 어찌됐든 올라갈 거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 비트코인이 아직 그 말씀드린 1128만원, 지금은 1125만원까지 그 목표치가 낮아졌네요. 그 라인을 닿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참 좋은 거예요. 여기를 닿으면은 제가 말씀드린 게 외바닥, 쌍바닥 올라가도 1125만원 부근에서 맞고 다시 한번 눌렸다가 이렇게 올라갈 때 여기서 베팅을 해야 된다. 추가를 여기서 40%를 추가 베팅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직 시간은 많이 남아있어요. 근데 이 올리는 에너지가 아직 안 왔습니다. 이게 얼마나 다행인 게 이제 비트코인은 올라가려고 하니까 나머지 메이저들이 쭉쭉쭉 올라가고 있죠. 뭐 에이다 같은 경우에는 뭐 벌써 50% 저점 대비 바닥권에서 50%도 올라갔고요. 스텔라루멘도 거의 70 몇 원대에서 올라가고, 리플도 드디어 돌파해서 200원대를 탈출해서 중요한 저항대를 돌파해가지고 지금 이제 240원과 250원도 갈 수 있는 흐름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1130만 원을 가면 메이저 alt들은 또 눌릴 거예요. 그냥 돌파하면 좋겠지만 눌렸다가 또 쉬었다가 할 확률이 높아요. 근데 왜 다행이라고 말씀드린 게 비트코인이 아직 가지도 않았는데 미리 출발들 하니까. 그죠? 비트코인이 메이저들을 위해서 잠깐 쉬어가는 걸 수도 있겠다라고 판단하시는 게 좋고, 지금 날봉과 4시간봉 그리고 1시간봉 여러 가지를 봤을 때 이제 무조건 1125만원은 가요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으나 내가 안 빠지고 가요 라고는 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여기는 무조건 갑니다. 여기 무조건 가고 여기 찍었다가 또 눌렸다가 또 갈 거예요. 결국 1250, 그 이후에 1600, 뭐 못 가면 1500 무조건 가요. 무조건 가는데 지금 당장 오늘 수요일 비트코인 파동을 체크해 봤을 때는 안 빠지고 갈 확률도, 안 빠지고 갈 확률과 빠지고 갈 확률은 한 5대 5다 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취해야 할 전략은 뭐냐? 빠져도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들고 있는다. 비트코인 하시는 분들 그냥 네가 어떻게 움직이든 나는 들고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그냥 메이저 코인 잡고 계신 것들 단타 치시면서 비트코인도 계속 홀딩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비트코인은 1130만원을 가야 되고 1130만원 갔다가 눌렸다가 이렇게 돌파할 때 베팅을 꼭 크게 하셔라. 그래서 얘는 올라가서 1250만원까지 가겠지만 여기서 안 눌리고 바로 1600 갈 확률도 충분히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지금 오늘 수요일 파동을 봤을 때는 안 빠질 거라고 장담은 못한다. 안 빠질 거라고. 근데 빠져도 신경 쓰지 말자 라는 게 오늘 전달해드릴 비트코인 내용입니다. 그리고 저는 안 빠질 거라 보고 있어요. 안 빠질 거라 보고 있고요. 빠지면은 이거 밑꼬리 달고 요렇게 올라갈 거예요. 요렇게. 여기처럼 쫙 빠졌다가 쫙. 아마 그렇게 될 확률이 높아요. 비트코인 하시는 분들 이 핵심 정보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매주 2회 방송에서 중간 타임에 중간 점검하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이 정도로 말씀드리고요. 비트코인이나 또는 알트코인 또 오늘 점검차 좀 궁금하신 거나 질문 있으시면 질문 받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HU님 어서 오십시오. 코스모코인은 뭐 상장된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상폐를 시키네요. 이거는 이렇게 마구잡이로 상장시키는 이 거래소 인간들도 조금 처벌을 받아야 되는 게 아닌가? 이건 좀 아닌데. 그렇지 않아요? 상폐는 자기 상폐에 뭐 기준이 있다 쳐도, 응? 자기들이 상장했으면은 어느 정도 투자자들한테 책임을 해줘야지. 상장도 지들 맘대로, 상폐도 지들 맘대로, 이건 뭐. 코스모코인. 이제 아마 월요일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주일에 3회 방송이면서 좀 빠르게, 그리고 핵심 정보만 전달해드리기 때문에 좀 짧게 그리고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가 실시간 트레이딩이 끝나면 다시 자동으로 업로드 되는데 12시간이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놓치시면은, 그러니까 들어와서 보시면은 이제 앞으로 당겨서 보실 수 있겠지만 좀 나중에 녹화본으로 보시려면은 12시간 뒤 정도에 보셔야 될 것 같아서 그 부분을 좀 감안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 자전거요? 네, 솔라입니다. 솔라. 같이 탈 친구도 없고, 그리고 또 자전거에 흥미 있는 친구들도 없고, 그렇다고 동호회에 들어갈 정도의 아직 실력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혼자 그냥 하루에 두세 시간 정도, 길면 4시간 이렇게 타고 있습니다. 아, 세타무엘이요. 세타퓨엘. 세타퓨엘. 세타퓨엘 사실 많이 올라갔죠. 많이 올라갔고요. 지금은 물론 다시 올라가겠지만 메이저 alt들을 올릴 타이밍이지 지금 자발트를 올리기에는 조금 더 시간을 기다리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1130만원에서 눌렸을 때를 좀 노리시거나 아니면 1250만원에서 흔들릴 때 눌리셔야 되는데 그 전까지는 과연 자발트가 올라갈지는 좀 물음표긴 합니다. 근데 지금 세타퓨엘 이렇게 봤을 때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있죠. 차트는 절대 외봉으로 죽지 않는다. 절대 외봉으로 죽지 않는다. 자, 지금 파동이 외바닥, 쌍바닥이에요. 그죠? 그러면은 일단은 한숨 내려놓을 수 있죠. 아, 다행히 얘가 부러지지 않고 다시 올라가려고 하고 있구나. 그죠? 그래서 올라가면 최대 어디까지 보셔라? 여기까지만. 여기까지 간다는 게 아니에요. 지금 파동으로는 15원 위까지 열려있긴 한다. 열려있긴 하지만 가다가 그 전에 빠구리 되면은, 빠져버리면은 얘는 이렇게 떨어진다. 다시 6원까지. 그래서 이 저점을 깰 때가 중요한 그런 손절 구간이 될 것 같고요. 전저를 깨더라도 얘가 좀 반등했다가 이런 식으로 되면은 아마 쌍봉 근처까지 갈 겁니다. 그래서 세타표는 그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 4시간에서는 지금 단기적으로 자발트여서 모르겠는데 기술적 분석에서는 단기적으로는 지금 좀 눌릴 거라고 나와 있긴 하네요. 나와 있긴 하고, 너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렇게 되라는 법 없거든요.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되면 좋겠죠. 이렇게 되면 좋은데, 이렇게 쌍봉 근처 갔다가 이렇게 빠져서 이렇게 될 확률.
이것도 무시 못하기 때문에 반드시 올라오셨을 때 어느 정도 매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자, 셋다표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이더리움이요. 이더리움. 동호회 들어가서, 아, 동호회요? 그쵸. 동호회 들어가면 좋죠. 근데 오늘 막 이상한 걸 봐가지고, 그 뭐지? 그, 동호회, 그러니까 이거는 뭐, 제가 뭐 왈가불가할 건 아니지만, TV에 나온 거기 때문에 말씀을 드려보면, 이제 아내죠. 결혼한 아내가 동호회에 들어가서 미쳐버린 거예요. 막 옷도 막 사고, 자전거 동호회 막 사갖고, 들어가가지고 뭐 옷도 막 사고, 장비도 엄청 사고. 근데 그건 좋은데, 거기서 이제 한마디로 바람이 난 거죠. 네, 인초님. 그래서 유부남이랑 <laughs> 바람이 나가지고 이혼 요구까지 하는 뭐 그런 걸 오늘 봤는데, 갑자기 동호회 이야기 하시니까 그게 떠오르네요. 자, 이더리움 아마 이쯤이었나요? 이쯤에 어떤 분이 이더리움 3월쯤에 샀는데 이거 팔아야 되나요? 그렇게 질문 주신 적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말씀드린 게 뭐냐면, 자, 이렇게 보시고 이더리움은 길게 가져가셔라. 길게 가져가셔라. 어디? 여기까지. 못 가도 여기까지. 40만원. 이더리움 못 가도 40만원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더리움. 지금 이더리움은 다 패턴 만들어 놨기 때문에 뭐 4시간 날봉 다 볼 필요 없어요. 그냥 주봉 보시고 아예 못 가도 40만원 가겠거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SV도 한참 질문 많이 주셨었던 종목이죠. 그리고 이제 다시 올라가기 때문에 또 이제 많은 투자자들이 관심을 다시 가지고 계실 거라 보는데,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는 SV도 여기였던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있어가지고 에너지가 그렇게 좋지 않다. 날봉으로 봐야겠네. 자, 여기였던 것 같아요. 자, 더 확대. 이렇게 그었는데, 또 여기 이렇게 그어볼게요. 이렇게 그었는데, 얘가 에너지가 이렇게 빠진다. 그래서 충분히 여기서 올라갈 확률 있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거는 있을 수도 있는 일이지, 흘러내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거 아마 디테일하게 분석했을 때 이 박스권 딱 그어 두시고 여기까지 일단은 열어둬야 된다. 그래서 작도를 아마 이렇게 드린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죠? 그래서 이렇게 그고 이렇게 채널을 보셔서 저 같으면은 여기를 찍던가 차라리 올라와서 여기 찍고 눌릴 때 사거나 아니면 여기 기다릴 것 같다. 여기 딱 왔어요. 기가 막히게. 그리고 나서 SV 이제 기다리신 분들은 수익을 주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지금 돌파하고 있는데 얘도 그러면 결과적으로 지지고 볶든 뭐하든, 자, SV 이거예요. 이거 가능성 딱 두 개만 보세요. 가능성은, 자, 가능성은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SV가 재수없게 여기서 못 올라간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럴 확률은 적지만 재수없게 못 올라가면 다시 여기 확인한다. 여기서 여기까지 다시 확인한다. 여기 하나죠. 둘, 셋이시죠. 여기서 만약에 돌파 못하면 재수없게 여기까지도 빠진다. 근데 그럴 일은 없다 보시면 돼요. 근데 세상에는 모르는 거니까 여기 올 수도 있겠거니 하고 비중 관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SV. 그러면 결국에는 돌파한다. 돌파한다. 그리고 여기 내려오지 않더라도 여기 26만원 부근에서 반드시 눌린다. 안 눌려서 모멘텀 터지면은 그건 어쩔 수 없지만 기술적 분석으로는 눌릴 확률이 높고 눌렸다가 이 에너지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될 때 얘는 돌파하면서 40만원 부근까지 다시 올라간다. 요게 포인트네요. SV. 주봉도 그러려나? 아, 근데 주봉 봤을 때는 조금 건덕 좀 찝찝하긴 하네요. 주봉은. 네, 어쨌든 40만원을 갈 수 있는 확률을 충분히 열어놨다. 하지만 가기 위해서는 26만원을 일단 달성해야 되고 그 전에 안 빠질 거라고 보장할 수 없다. 근데 빠질 것까지 대비해서 내가 비중 관리만 잘하면 얘는 26만원 무조건 가고 그 다음 40만원까지 간다. 이게 포인트네요. SV. 자, 그래서 여기까지 보시면 되고, 코인들 좀 올라가나? 좋아, 좋아. 자, 그래서 오늘은 좀 점검차 좀 진행됐던 부분이고요. 사실 오늘 비트코인이 1130만원 부근 딱 찍어놨으면은, 자, 여러분, 1130만원 찍었으니까 이제 눌릴 겁니다. 눌릴 거니까 눌릴 때 무조건 잡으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 일단 닿지 못했어요. 근데 닿지 못했는데 다행인 거는 저희가 그렇기 때문에 분산 투자를 하는 거죠.
요런 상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래서 분산 투자를 하는 건데, 저희가 비트코인과 메이저 코인을 분산을 해놨기 때문에 이제 메이저 코인들이 쭉쭉쭉 올라가면서 비트코인이 당장 큰 수익을 안 준다 해도 나머지 메이저들을 수익으로 이제 전환이 크게 되는 시점이실 겁니다. 그리고 더 올라가야 되고요. 아직 배고픕니다. 메이저 하시는 분들 이제 고생하신 만큼 가져가셔야 되고요. 가져가셔야 되고, 비트코인 1700 찍으면 그때 조금 리스크 관리하세요. 그때 조금 관리하시면 되니까 그 전까지는 꼭 투자하신 만큼 드실 때도 많이 드셔야 됩니다. 그래야 잃을 때 잃어도 이길 수 있는 계좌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저는 이틀 뒤인 금요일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